오늘은 국내 최대의 노량진 수산시장을 간략히 소개할까 합니다. 노량진 수산시장은 서울시가 개설한 중앙 도매시장으로 국내 최대의 시장인데요. 그 활기차고 생동감이 넘치는 시장엔 평일에도 불구하고 싱싱한 생선을 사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. 좌판엔 광어, 우럭, 갈치, 병어, 낙지, 잡어 등 온갖 생선들과 팔딱팔딱 튀고 있는 물고기들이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고요. 이층에는 횟집들이 있어서 바로 뜬 회의 싱싱한 맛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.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